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정말 놀라운 경기력을 발휘해내면서 무려 6경기째 만에 승리를 거두었고, 손흥민 선수는 한 골 2도움에 미친 활약을 통해 팀 승리를 그야말로 하드 캐리를 해냈는데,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그야말로 미친 활약을 펼친 손흥민 선수를 극찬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활약이 팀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면서 칭찬을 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에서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자신들의 홈으로 불러들였었는데요. 사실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리그 5경기에서 1무 4패라는 최악의 부진에 빠지면서 리그 1위에서 5위 자리까지 떨어진 위기 상황이었고, 아무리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최근 부상 문제로 인해 하락세를 타고 있다곤 해도 지난 시즌 토트넘은 뉴캐슬 유나이티드에게 1대6으로 엄청난 대참패를 당해버렸었기 때문에 이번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는 토트넘에게는 부담스러운 경기임에는 분명했는데요. 하지만 막상 경기가 시작되자 토트넘 핫스퍼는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90분 내내 완전히 압도하는 경기를 펼치면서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줬고, 무려 4대1이라는 최근 5경기 동안 1무 4패 부진에 빠진 팀으로서는 정말 놀라운 결과를 얻어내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 것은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였는데, 손흥민 선수는 28분 왼쪽 측면에서 환상적인 시저스 드리블 돌파 후 정확한 왼발 땅볼 크로스로 데스티니 우도기 선수의 득점을 어시스트해냈고, 이어서 38분에는 또다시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전 동료 선수인 트리피어 선수를 완전히 관광시키는 1대1 돌파를 보여주면서 히샬리송 선수가 득점, 전반전 빠른 2득점으로 이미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전의를 상실시키는 효과를 가져다줬고, 후반전 막판에는 직접 얻어낸 PK로 득점까지 터뜨리면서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한 골 2도움의 엄청난 활약으로 팀의 승리를 그야말로 캐리를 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번 2어시스트가 결정적이었던 이유는 그동안 토트넘 핫스퍼 경기력적으로 우위를 보일 때도 번번이 찬스를 놓치면서 겨우 한 골을 넣은 데 그쳤었고, 결국 그 한 골을 지키지 못해 역전패를 당했었는데, 한 골 리드와 두 골 리드의 차이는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2어시스트가 어떻게 보면 손흥민 선수의 막판 득점보다도 훨씬 더 큰 의미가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바로 그러한 부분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경기 초반의 활약이 이번 경기 승리에 있어 결정적이었다면서 경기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 선수를 극찬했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핫스퍼 감독은 BBC Match of the Day 인터뷰에서 난 우리의 경기력이 모든 면에서 뛰어나다고 생각했다. 우리는 우리의 전방 3톱이 빛났고 그들은 냉철해 보였다. 우리는 많은 기회를 만들었고 상대를 최소한으로 유지했고 선수들은 그것에 대한 보상을 받았다. 히샬리송은 그가 풀 핏이 아니었던 올 시즌 초반에도 우리에겐 중요한 존재였다. 그가 돌아왔고 70분 동안 경기를 뛰었다. 나는 그가 오늘 좋은 마무리를 하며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또한 그는 팀을 위해 정말 열심히 뛰었다. 그의 좋은 경기였다. 손흥민은 경기 초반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는 다른 선수들에게 찬스를 떠먹여줬다. 손흥민의 이러한 활약이 바로 팀에서 리더들에게 바라는 것이다. 몇 명의 영향력 있는 선수들을 잃었을 때 하락세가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아내는 데에는 많은 과학이 필요하지 않다. 쉽지 않았다.
난 선수들에게 힘들게 굴지 않았지만 타협하거나 변명을 허용하진 않았다. 내가 그들에게 너무 심하게 대했을 수도 있다. 뉴캐슬은 우리가 부상당한 만큼 부상을 당한 유일한 다른 클럽이었다. 이 리그에서는 끊임없이 발생하는 일이고 핵심 선수 한두 명을 잃으면 미끄러진다. 우린 힘든 시간을 보냈다. 이제 우리가 다른 쪽으로 빠져나오길 바란다. 난 우리가 확신에 있어서 뉴캐슬보다 더 낫다고 생각했고 소니는 초반에 우리를 위한 분위기를 만들어줬다. 그것이 리더십을 위해 필요한 것이고 우리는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 훨씬 더 위협적이었다. 오늘 우리가 넣은 득점들은 자격이 있었다. 메디슨과 반더벤을 언급했었지만 벤탄쿠르도 놓쳤다. 페리시치는 또 얼마나 중요했는지. 그는 우리가 셰필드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극장 승리를 거뒀을 때 막판 중요한 골을 만들어낸 선수였고 마노르 솔로몬도 있다. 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었다. 변명처럼 들리겠지만 이것이 프리미어리그의 현실이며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시즌 초반만큼 결과에 대해 결론을 내리지 못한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 너무 많은 분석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내가 경기력을 분석할 때 선수들에게 물어봤는데 데키가 얼마나 많은 포지션을 맡았는지 모르겠다. 벤 데이비스는 이제 센터백으로 변신했고 에메르송 로얄도 센터백을 맡았다. 이런 모든 것에는 우리가 약간 미끄러진 이유에 대한 이유가 있다. 라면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 선수의 초반 이 어시스트가 이번 경기 승리를 거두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다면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극찬했고 많은 부상 문제로 인해 시즌 초반에 경기력을 보여주기가 어려웠다고 털어놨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감독에게 경기를 쉽게 만들어줬다는 부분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만족감을 손흥민 선수가 선사한 그런 경기였는데요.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비록 부상 선수가 많다곤 하지만 챔피언스리그도 나가는 강팀이기 때문에 이런 강팀을 상대로 놀라운 활약을 펼친 손흥민 선수의 클래스가 정말 놀라웠던 경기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